우리 아이 바르게 자라고 있을까?
집중력 같은 거 떨어지고 엄마 아빠 말 좀 많이 좀 안 듣는 편이라서.
고집이 좀 많이 세서 사회성을 좀 기르긴 해야 되는데.
엄마들은 언제나 고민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특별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엄마와 아이가 함께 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선생님이 들어오고 엄마는 잠시 자리를 비웁니다.
화장실 갔다 올게.
이거.
갑자기 선생님이 아파합니다. 아이 옆에는 구급상자가 놓여 있습니다.
왜 이렇게 머리가...
아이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는 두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어쩔 줄 몰라 하며 선생님을 바라보는 아이들. 놀이에만 집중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저런 상황이 처음이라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30개월에서 36개월 정도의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낯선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대처하지 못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머리가 너무
B그룹은 어떨까요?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왜요? 입이 아파요? 옆집에서 엄마가 왔어요?
B그룹은 조금 다른 분위기군요.
아, 머리야.
이 아이들은 다른 사람을 주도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습관적으로 몸에 잘 배어있는 것 같습니다.
습관이 다르죠? 아이챌린지 공감하기 과정에서 배운 아픈 사람을 도와주는 습관.
밴드도 붙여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되게 기특하고.
호비 많이 보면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따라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하더라고요.
호비와 함께 놀면서 배우는 60가지 좋은 습관. 좋은 습관이 모여 아이의 미래를 만듭니다. 습관부터 다른 아이. 아이챌린지.